교육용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 아이들이 쉽고 재미있게 한글을 배우는데 딱 맞는 EBS KIDS 야호패드 한글이야호 2 태블릿 PC 전용 케이스 포함 유아용 한글 교육용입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친근한 디자인과 함께 안전한 사용을 위한 전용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충격이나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다양한 교육 콘텐츠와 인터랙티브한 학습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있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한글을 익히고 읽기와 쓰기 능력을 키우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부모님도 안심하고 아이에게 맡길 수 있으며 재미와 교육을 동시에 잡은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아이의 한글 실력 향상을 위한 스마트한 학습 도구 EBS 야호패드와 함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